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은정 의원님 질의하세요.
이완규 법제처장님, 여기 오기 전에 의원회관에서 나오시던데 거기 왜 가셨어요?
네. 아, 거기 우리 파견 안 만난 게 아니고요.
누구 만나셨어요?
거기 우리
거기 왜 의원들 있는데 친윤 의원들하고 아직도 잘 지내세요? 처장님, 행정부 법제사무 통화라는 기관의 장으로서, 자, 윤석열 화면 올려주세요. 비상계엄 선포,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 선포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의 파면 결정이 났습니다. 화면 올려주세요. 안 되나요? 여기에 대해서 파면 결정에 대해서 본인이 전부 동의하십니까?
네, 헌법재판소에서 결정난 것에 대해서 뭐 인정하고 그, 그 결정에 따라서
헌법재판소는 피청구인 윤석열의 위헌 위법 행위는 국민의 신임을 배반한 것으로 헌법 수호의 관점에서 용납될 수 없는 중대한 법 위반 행위에 해당한다. 피청구인을 파면함으로써 얻는 헌법 수호의 이익이 압도적으로 크다라고 했습니다. 동의하시죠?
헌법재판소는 그 단심제입니다. 그리고 그, 그 재-, 헌법재판관들의 판결에 따라서 이제 현실이 규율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동의 여부를 묻는 것 자체가 저는 의미가 없다고 보고요. 그건 당연히 승복, 아니요.
동의 안 하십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거기에 당연히 승복하고 그, 그걸 전제로 해서 앞으로 우리나라가 진전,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삼월 사일 국무회의에서 최상목 권한대행의 마은혁 재판관 임명에 대해서 이완규 법제처장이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 네, 마은혁 재판관에 대한 위임명, 이 위헌이라는 결정, 최상목 대행이 따를 필요가 없다라고 발언한 것이 언론에 나왔습니다. 그런 적 있으신가요?
그, 따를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린 것은 아니고요. 그 헌법재판소의 그
그럼 마은혁 임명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니, 그 제가 <laughs> 답변을 좀 주십시오.
아니까 마은혁 임명해야 된다고 발언하셨습니까?
임명을 하는데 상당한 기간 내에 한다는 것이죠.
뭔 상당한 기간이에요. 그때부터 언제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데요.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뭔 상당한 기간입니까? 임명을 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본인이 헌법재판관으로서 위헌 결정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에 대해서 최상목 국무, 그 대행에 대해서 제대로 보좌도 못하면서, 그리고 본인의 사십 년 친구 윤석열의 징계 소송에 대리인으로 해준 보훈으로 법제처장 하시면서 윤석열 정부의 법제를 본인이 보좌하셨는데 저렇게 내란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그
본인은 책임 없으시다고 생각하나요?
의원님, 그 의원님께서 그 질의하시는 취지는 아니, 아니 잠깐만, 저도 충분히 아니 취지를 제가 아, 아니 답변하겠습니다.
제대로 보좌하지, 아니, 내, 내, 제 질문의 취지를 얘기하지 마시고 답변을 하세요.
취지를 이해하겠는데, 아, 근데 의원님 그런데 그 개인적으로 개인적인 그런 모욕감 노출은
답변을 하시라고요. 취지를 묻는 게 아닙니다. 본인이 대통령을 제대로 보좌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본인이 사퇴할 생각 없습니까? 법제처장.
위원님, 그 개인적인
그리고 헌법재판관 지명에 대해서 고사할 생각 없습니까? 본인 후보자도 아닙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이번에 제가
고사를 하는 게 맞습니다. 본인의 친구 법제처장으로서 윤석열을 제대로 보좌하지 않은 그 책임을 지고 헌법재판관 고사하고 법제처장 사퇴하는 것이 맞습니다. 피피티 올려주세요.
대통령 권한대행은 나라가 위기를 넘길 수 있도록 안정적인
한덕수 대행은 대통령 권한대행은 헌법기관을 구성하는 대통령 고유의 고유의 권한을 행사하는 것이 자제하는 것이 헌법의, 헌법과 법률의 일관된 정신이라고 했습니다.
국정.
한덕수 대행이 삼 개월 전에 그렇게 말해놓고 지금 이완규 법제처장을 재판관으로 지명을 했어요. 본인이 재판관 임명도 하, 재판관 임명은 또 하지 않았, 안, 삼 개월 전에 안 한 이유로 그렇게 말해놓고 자기가 한 말을 기억도 못하면 문신이라도 새기세요. 메멘토라는 영화에 그렇게 나와요. 기억 못하면 문신 새기는 걸로. 한덕수 권한대행의 저 내로남불 발언, 재판관 지명 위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한 총리께서 이전에 말씀하셨을 때는 직무정지 상태에 있기 때문에 사고인 시대였고요. 이번에 하신 결정은 이제 탄핵 결정이 났기 때문에 이제 거리가 된 상태입니다. 약간 상황이 좀 다르고
한덕수 대행이 민주적 정당성이 있습니까? 국민 대표성이 있습니까?
한 총리께서
무슨 대통령 고유 권한을 행사를 한다 그래요. 한덕수 대행이 그러면 비상계엄도 선포하고 전쟁도 선포하고 그러면 되겠네요. 대통령 고유 권한을. 법제처장으로서 똑바로 보좌를 했어야지 윤석열 내란 행위 일으킨 거에 대해서 어떻게 헌법재판관으로 나올 생각을 합니까? 욕심이 과하세요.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지금 누구한테 질의했죠? 네, 이완규 처장님, 일 분 한도 내에서 답변 혹시 못한 거 있으면 하세요.
네. 아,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저에 대해서 이제 뭐 이런 저런 여러 가지 지적하시는 말씀은 제가 잘 새겨 듣겠습니다. 잘 새겨 듣겠는데 우리 의원님께서 질문하실 때 에, 저의 그 뭐라 그럴까요? 개인적인 그런 거를 쭉 들으시면서 좀 너무 이렇게 그 좀 제가 좀 이렇게 그 개인적으로 좀 기, 견디기 어려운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셔서 그러니까 그런 개인적인 문제는 좀 그 그걸 가지고 질문을 좀 하지 마셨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개인적인 있습니까,
음.
물론, 물론 제가 윤 대통령하고 대학 때부터 친구 사이였던 건 맞습니다.
여기에?
그렇지만 지금 윤 대통령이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제가 다 책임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음,
법제처장으로서 보좌하셨잖아요. 법제처장으로서.
자,
제가 언제 개인적인 질문했습니까?
자 마무리해 주시고요.
알겠습니다.
본인이 사퇴하고 조사하라는 거예요.
자, 네, 됐고요.
잘, 잘 유념하겠습니다.
내란을 법제처장으로서 책임 없습니까?
네.
만약 재판관 임명 왜 못하게 했습니까?
응.
그런 위헌행위에 대해서 본인이 직무유기의 공범이에요. 직무유기의 공범이 어떻게 헌법재판관으로 나옵니까?
자, 정리해 주시고요.
하나.
저 이완규 처장님, 뭐 기왕 이렇게 박은정 질의 과정에서 본인 신변에 관한 것도 뭐 했으니까 그것도 좀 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예.
어, 지금 기사 보니까 경찰 수사가 진행 중이고 피의자 신분이다.
예, 그건 맞습니다.
네, 그러면 조사를 해서 만약에 기소가 되면 헌법재판관이 재판받으러 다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럴 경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절대 그건 기소될 사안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저, 저 기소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건 본인이 판단이 아니라 수사기관에서 판단하는 문제죠. 지금 사실은 피, 헌법재판관 지명 자체를 저는 동의하거나 인정하지 않지만 어쨌든 지명자 신분인데 피의자다. 이것도 매우 부적절한 거예요.
그, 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도 뭐 저, 저, 저도 알겠, 잘 알겠습니다만, 우리가 그냥 어떤 단체 또는 그, 그 제가 지금 피의자로 조사받고 있는 사건 중에 하나는 저 아마 공수처에다가 그 고발된 건 우리 민주당 쪽에서 고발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사람에 대해서 고발장을 접수해가지고 그 사람이 수사받게 만들었다고 해서 그 고발된 사람이 아무것도 못하게 하는 건 좀 문제가 있는 거죠.
물론 그렇게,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문제는 기소가 됐을 경우, 기소가 됐을 경우 어떻게 할 거냐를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본인이 떳떳하면 휴대폰 왜 바꿔요? 가족은 출근 왜 시킵니까?
자, 다른 의원님들은 자, 다른 의원님들은 조용히 해주시고요.
앉아 해동은 왜?
제가 위원장으로서 진행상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으니까 본인이 뭐 해명할 게 있으면 해명하고. 그래서 저는 피의자면서 지명, 헌법재판관 지명자 신분도 적절하지 않지만 기소가 됐을 경우는 이거 심각한 거 아니냐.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겠냐는 것에 대해서 한 말씀 하세요.
글쎄요, 어쨌든 저는 그건 저, 전혀 기소될 만한 그 일이 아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말씀하세요. 기소가 됐다, 된다면,
기소가 된다면 그때 가서 생각을 하겠습니다. 예.
음, 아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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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자, 알겠습니다.
내란으로 연루된 거예요. 그걸 구분해야지. 대통령이 파면된 거예요? 연루된 거예요? 아니, 여러분도 과하다고 느끼잖아요.
아니요.
한덕수가 임명하는 게 맞아요?
맞지.
그게 맞아?
누가 임명해 그러면?
대통령 때도 봤다며.
아니, 사월 십팔 일에 끝나는데 누가 임명해 그러면?
임명하지 않아야죠. 임명하지 않아야죠.
자, 자,
그러니까 이게 뻔뻔스러운 거지.
위원장의 제지에 따르지 않으므로 마이크가 꺼진 상태에서 충분히 대화들 하세요, 그러면.
알 것도 없어요.
아니, 우리는 서영교 의원이 한 명이면 충분해요. 사 대 일 뭐 상대도 안 되고.
아니, 너무 뻔뻔스럽잖아.
자, 이제 그만하시겠습니까?